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관세를 엄청 세게 맞고 폭락했던 베트남 주식이 반등에 성공해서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와 더불어서 펀드와 ETF 주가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왜 그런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투자 베트남 그로스 주식형 펀드와 ACE 베트남 VM30 ETF 이야기입니다. 최근 1년 수익률이 마이너스 15% 폭락한 건 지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후에 반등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고 아직 전고점에 가기 전이지만 그래도 정말 이런 V자 반등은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빨강색이 ETF, 녹색이 펀드인데 두 개 상품의 수익률의 괴리가 한 10% 가까이 나죠. 15% 가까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 차이가 어디서 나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환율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 앞에 ETF 이름에 H라고 적혀 있는 게 없으면 대부분은 환노출형, 헤지를 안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5.74%나 올랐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부분의 수익 기여도가 일단 반영이 된 겁니다. 물론 그러면 15% 중에서 이런 5.74 빼고 나면 한 9.3 정도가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9% 좀 넘게 그 갭은 어디서 발생했느냐, 이에 대해서는 이제 그 다음번에 좀 말씀드릴 건데, 자, 이걸 한번 보시죠. 액티브 펀드다 보니까 여기 있는 업종별 상위 10개 보유 종목이 되게 유연합니다. 펀드 매니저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뭐랑 비교할 거냐면 ETF. ETF는 VN30이잖아요. 얘 업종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최근 일자인 3월 말 기준으로요. 일단 금융업종의 경우는 이 펀드는 40.3%를 들고 있는데 인덱스에서는 무려 60.95%나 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만 거의 20%포인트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산업재의 경우는 1.91, 펀드는 10.4입니다. 그리고 임의소비재의 경우는 4.66, 9.4, 부동산은 9.67에 8.1. 결국 액티브 펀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연하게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는 부분들이 초과 성과에 기여하기도 하지만 상대적으로 지수 대비 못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투자 비용을 좀 더 많이 부담하면서 액티브 펀드에 투자하는 배경은 지수 대비 초과 성과를 내달라라는 건데, 그 부분에서 ETF 대비 펀드가 좀 못했구나라는 것을 최근 1년 성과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unhedge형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이 베트남 그로스 주식형 펀드가 헤지형과 unhedge형 두 개가 있거든요. 보라색이 ETF인데 이거를 2016년도 출시된 시점부터 쭉 비교를 해보게 되면 환헤지형은 좀 성과가 부진하고요. 환노출형, 여기 UH라고 써있는 건 어떻게 보면 ETF랑 비슷하거나 좀 더 좋은 성과를 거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베트남은 그 관세를 부과 두드려 맞고 나서 바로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을 만나러 협상단이 출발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가서 현지에서 회담을 가졌던 결과가 좀 좋게 나타났고, 협상을 결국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를 들려주는 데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키가 큰데 무슨 얘기를 듣고 싶었냐? 미국 압박에 중국 상품의 우회 수출 차단에 나선다. 그러니까 미국이 듣고 싶어하는 명분을 준 거죠. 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하나의 카드를 허용해 준 겁니다. 그럼 한편으로는 또 베트남에 진출해 있는 미국 기업들이 좀 피해보지 않도록 좀 배려하고 싶은 미국의 입장, 그런 부분도 명분으로 세워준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점 중국산 택가리 단속 계획 마련 중에 협조하겠다라는 얘기를 정말 베트남 공산당이 이렇게 발빠르게 대처한다는 게 정말 대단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우리도 좀 배웠으면 좋겠는데요. 파랑색이 VN 인덱스가 V자로 이렇게 반등하게 된 배경입니다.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향후에도 조금 업데이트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